일 등급 말들의 이천 미터 경주 서울의 십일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이 번 정문사이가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일과 이분의 일 마신차 달아납니다. 팔 번 심장의 고동이 바깥쪽에서 이 위권 좁혀나오고 십 번 더검프가 외곽에서 이때 선행을 뺏어갑니다. 십 번 더검프가 단독 선두 달리면서 선행을 모색해 나갑니다. 십 번 더검프 이 마신 넘게 달아나면서 먼저 일 코너 접어듭니다. 이 번 정문사이와 팔 번 심장의 고동이 이, 삼 위로 따라붙고 일 번 문학타이거와 바깥쪽 구 번 행복왕자가 사, 오 위권입니다. 사 번 다크플레이어가 육 위로, 육 번 위너골드가 칠 위로, 오 번 갤럽 컬린이 팔 위로 달리는 가운데 칠 번 샴로커와 삼 번 파크삭스가 최하위권입니다. 계속된 선두는 십 번 더검프가 이끌고 있습니다. 안쪽 자리 안정적으로 이끌, 이끌고 있는 십 번 더검프와 바깥쪽 좁혀나오는 팔 번 심장의 고동이 이 위까지 도약해 있고 구 번 행복왕자가 어느새 바깥쪽에서 삼 위권 이 위까지 모색해 나오고 있습니다. 십 번 더검프를 필두로 이마신 뒤에서 팔 번 심장의 고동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구 번 행복왕자 바깥쪽입니다. 뒷선에는 일 번 문학타이거와 이 번 정문사이, 오 번 갤럽 컬린이 중위권을 형성해 있고 사 번 다크플레이어와 육 번 위노골드, 칠 번 샴로커가 뒷선입니다. 계속된 선두 십 번 더검프입니다. 이때 반마신차, 목차까지 좁혀내는 구 번 행복왕자가 외곽에서 이 위까지 도약하면서 삼 코너 선회하고 있습니다. 구 번 행복왕자가 앞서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 십 번 더검프 이 위로 밀려나고 팔 번 심장의 고동도 이 위권 모색해 나오는 가운데 구 번 행복왕자가 선두로 나서면서 이제 사 코너 선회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구 번 행복왕자 단독 선두 이끌면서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고 팔 번 심장의 고동 바깥쪽 이 위권 노려나오고 십 번 더검프는 안쪽에서 삼 위로 밀려난 모습, 외곽에는 오 번 갤럽 컬린도 달립니다. 팔 번 심장의 고동과 구 번 행복왕자 두 마리의 맞대결, 안쪽에 구 번 행복왕자를 위협하는 팔 번 심장의 고동입니다. 문세영 기수와 김용근 기수, 팔 번 심장의 고동이 앞섭니다. 문세영 기수 함께하는 팔 번 심장의 고동, 작년 대통령배 주인공 팔 번 심장의 고동이 선두 이끌어 나가면서 단독 선두 구축에 나섰습니다. 이마신 벌려나가는 팔 번 심장의 고동과 구 번 행복왕자 두 마리가 크게 앞서면서 그 뒤 이 번 정문 사이까지 팔 번, 구 번, 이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. 팔 번 심장의 고동 이번 경주 작년 대통령배 주인공이 작년 그랑프리의 주인공을 꺾어내면서 이번 경주.